명상의말씀. 자신을 아는 사람은 사람들이 의심한다 해서 자신의 견해를 굽히지 말고 자기의 의견에만 얽매여 남의 말을 물리치지 말라. 작은 은혜에 이끌려 큰 뜻을 손상시키지 말고 여론을 빌어 사사로운 감정을 풀지 말라. 자신의 행복만을 추구하는 것을 잠시 중단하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추구해보라. 그러면 자신의 생활은 지금까지의 불합리와 비참함을 떠나 합리적이고 행복한 것에 도달할 것이다. 교묘한 재주를 서툰 솜씨 속에 감추고 어둠으로 밝음을 드러내며 청렴하면서도 혼탁한 가운데 머물러 있고 굽힘으로써 몸을 바탕으로 삼는 것, 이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안전한 길이요 몸을 보호하는 안전한 곳이니라. 거센 바람과 성난 비에는 새들도 조심하고 개인 날씨와 따뜻한 바람에는 초목도 기뻐한다. 천지에는 온화한 기운이 없어서 안 되고 사람의 마음에는 하루도 기쁨이 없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이 남에게서 받은 은혜는 깊어도 갚지 않으면서 원망은 얕아도 갚고, 남이 악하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뚜렷하지 않더라도 의심하지 않으면서 착하다는 이야기는 뚜렷해도 의심을 한다. 이것이야말로 각박의 극단이요 경박의 극치니 반드시 경계해야 할 일이니라. 권세와 명리, 사치와 부귀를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을 결백하다 말하지만 가까이 하고서도 물들지 않는 사람이 더욱 결백하며, 권모와 술수를 모르는 사람을 고상하다 말하지만 알면서도 쓰지 않는 사람이 더욱 고상하니라. 인간은 모름지기 자신을 알아야 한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은 진리를 발견하는 데 크나큰 도움이 되고 자기의 생활을 질서 있게 해나가는 데 크나큰 도움이 된다. 사람이 설사 뛰어나게 위대한 일을 한 것은 없을지라도 속된 욕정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그것으로 능히 명사가 될 수 있다. 학문을 하는 사람이 많은 공부는 못해서도 무욕을 마음속에서 물리치기만 하면 그것으로 능히 성인의 경지에 이를 것이다.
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요, 자신을 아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다. 남에게 이기는 사람은 힘이 강한 사람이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은 마음이 강한 사람이다. 죽어가면서 나는 이것으로 영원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느니라. 도라는 것은 만민의 공유물이니 마땅히 사람마다 이끌어 행하게 하라. 학문이라는 것은 날마다 먹는 밥과 같으니 마땅히 일마다 깨우쳐 삼각해 하라. 실패의 책임은 남과 같이 나눠지고 공은 남과 나눠 갖지 말라. 공을 함께하면 서로 시기하게 될 것이다. 고난은 남과 함께 겪어도 좋으나 안락은 남과 함께 누리지 말라. 안락을 같이 하면 서로 원수가 되기 쉬우니라. 나면서부터 지혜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기는 따로 스승이 없이도 될 수 있을지 모르나 예지와 덕성은 스승이 없이는 얻을 수 없다. 이익을 바라고 행해진 선행은 선행이 아니요 이익을 바라지 않을 때 비로소 진정한 선행이요 자비라 할 수 있다.
우리는 새처럼 날 수도 물고기처럼 헤엄칠 수도 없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인간으로 행동하기를 원한다면 가치 있는 일을 해야 한다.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늘이 복으로서 갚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늘이 화로서 갚으리라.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은 마치 봄바람이 품어 키워주는 것과 같아 만물이 그를 만나면 살아난다. 그러나 시기심이 많고 각박한 사람은 마치 북풍 한설이 얼어붙게 하는 것 같아 만물이 그를 만나면 죽고 마느니라. 사람이란 누구의 심판자도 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것은 심판자 자신이 자기도 지금 눈앞에 서 있는 사람과 똑같은 죄인이라는 것. 자기야말로 이 사람의 범죄에 대해 누구보다도 책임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한 이 지상에서는 아무도 죄인을 심판할 수 없으리라. 나는 어디에선가 사랑스러운 사람의 비문을 읽은 적이 있다. 그것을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핵심은 이러하다. 내가 소비한 것은 잃은 것이요, 내가 소유하고 있던 것은 남들에게 남긴 것이요, 내가 준 것은 나와 함께 남아있는 모든 것이다.
공평하고 올바른 의견에는 반대하지 말라. 한 번 반대하면 수치를 만세에 남기게 될 것이다. 권세와 사리사욕을 탐내는 곳에는 발을 들여놓지 말라. 한 번 발을 들여놓으면 평생 그 더러움에 낙인 찍힐 것이다. 길은 가까운 곳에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을 찾고 있다. 가치 있는 일은 가까운 데 있다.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고 멀리 어렵게만 생각하기 때문에 가치 있는 많은 일들을 놓치고 마는 것이다. 참된 청렴에는 청렴이라는 이름조차 없다. 그러므로 청렴하다. 청렴하다는 이름을 얻고자 함은 바로 탐욕이기 때문이다. 큰 재주에는 교묘한 술책이 없다. 그러므로 교묘한 술책을 부리려는 것은 재주가 졸렬하기 때문이다. 생자필멸. 인간은 결국 무로 돌아가 촛불처럼 타버리고 만다는 사실. 이 사실을 믿는 건 멋있는 일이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면 기분이 냉정해지고 다소의 편안한 감정까지 느끼게 된다. 많은 사람들이 이럴 때 시인이 된다 한다. 시간이 없다 하는 말은 일을 하고 싶지 않을 때 사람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쓰는 편리한 구실일 뿐이다. 또한 지극히 타당하고 그럴듯하게 들리는 변명일 뿐이다. 시간이 없다는 사실은 항변할 틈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의 큰 구실에 지나지 않는다.
사람이 일을 급히 서두르면 분명하게 되지 않지만 너그럽게 늦추면 저절로 밝혀지는 수가 많다. 그러므로 조급하게 서둘러 남을 성나게 하지 말라. 사람이란 부리려고 하면 순종하지 않지만 놓아두면 감화를 받는 수가 많다. 그러므로 심하게 부려 그 완고함을 더해주지 말지니라. 세상 사람들은 늘 상대방을 쳐다본다. 그러나 나는 내 눈을 내 속으로 돌리며 시선을 내 속에 고정시켜 그 속을 부지런히 둘러본다. 나는 끊임없이 나를 고찰하고 검토하며 나를 배운다. 어떠한 사람도 자신을 이기고 자신을 지배하지 못하는 한 위대한 사람이 될 수는 없다. 자신을 이기는 것, 이것이 곧 인간의 행복이요 소멸되지 않는 영원한 행복이다. 나의 최대의 위험은 항상 친절을 베풀고 동정하는 것 속에 존재한다. 실로 모든 인간은 친절과 동정을 받기를 원한다. 진리를 감추고 어리석은 손과 어리석음을 좋아하는 심장을 가지고 동정의 작은 거짓말들을 수없이 하면서 그렇게 사람들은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왔느니라.
사람이 자기 자신을 알 수 있는 것은 관찰에 의해서가 아니라 행동에 의해서이다. 그대의 의무를 완수하고자 시도해보라. 그렇게 하면 그대는 당장 그대가 무엇인가를 알 것이다. 그대의 의무는 무엇인가? 바로 그날그날 완수해야 할 사랑인 것이다. 참소하고 헐뜯는 사람은 마치 조각구름이 햇빛을 가리는 것과 같아 오래지 않아 스스로 밝아지며, 아양을 떨고 아첨하는 사람은 창틈으로 스며든 바람이 살갗을 스치는 것과 같아 그 해로움을 깨닫기 어렵다. 자연스러움보다 더 웅장한 것은 없다. 나는 항상 자연스럽고 사람을 볼 때마다 진실로 위대한 사람을 본다. 그는 분명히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자신에 대한 사랑이 없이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지 말라. 자기를 미워하는 것도 마찬가지. 결국 날카로운 이기주의처럼 무서운 고독과 절망을 낳고 만다.
분노의 불길이 타오르고 욕망의 물결이 끓어오르는 때를 당하여 분명히 이것을 알고 분명히 이것을 억제하려는 것이 있으니 이것을 아는 것은 누구이고 이것을 누르려 하는 것은 누구인가? 이때 홀연히 생각을 돌릴 수 있다면 사악한 악마도 금방 변하여 참된 마음이 될 것이다. 좋은 충고를 해주는 사람은 한 손으로 건설하는 사람이다. 좋은 충고와 모범을 안겨주는 사람은 두 손으로 건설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좋은 충고를 해주고 나쁜 모범을 보여주는 것은 한 손으로 건설하고 한 손으로 파괴하는 것과 같으니라.